새벽 다섯 시 알람이 울리기 전에 눈을 뜹니다. 관리사무소 유니폼을 입고 거울을 보니 예순네 살의 내가 서 있습니다. 전화벨이 울려 수화기를 들자 관리실장님 바꿔주세요 라는 목소리가 내 귀로 전달되었습니다. 나는 순간 멈칫했습니다. 불과 몇 해 전까지만 해도 하루에도 수십 번 선생님이라 불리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삼 층 교무실에서 학생들을 가르쳤던 손으로 지금은 민원 접수 일지를 펼치고 있습니다. 책상 서랍을 열자 독촉장이 겹겹이 쌓여 있는 게 보입니다. 복도 끝에서는 청소 카트를 끄는 아내의 발소리가 들려옵니다. 출석을 부르던 목소리는 이제 하루 종일 죄송하다는 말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말해보려 합니다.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어디서 듣고 계신지 댓글 남겨주시면 그곳으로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고 소원을 들어줄 희망을 꼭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중학교 기술교사로 삼십오 년을 근무했습니다. 스물아홉 살에 첫 발령을 받아서 예순네 살 정년까지 한 학교에서만 일했습니다. 매일 아침 일곱 시 반에 출근해서 교무실 삼 층 복도 끝자리에 앉았습니다. 학생들에게 목공을 가르쳤고 방과 후에는 기계 설비를 점검했습니다. 아이들 손 다치는 일 없도록 안전수칙을 반복해서 일러줬습니다. 톱질하는 방법, 대패 쓰는 법, 드릴 사용할 때 주의할 점들을 손수 보여주며 가르쳤습니다. 월급은 크지 않았지만 꼬박꼬박 들어왔고 그 돈으로 적금을 들었으며 청약 통장을 채웠습니다. 서른여덟 살에 이 아파트를 분양받았는데 이십삼 평형이었습니다. 대출을 받았지만 십오 년 만에 다 갚았고 한 달도 밀리지 않고 성실하게 갚아나갔습니다. 아내는 같은 학교 급식실에서 일했습니다. 그녀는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학생들 밥을 지었습니다. 오백 명분의 식사를 준비하는 일이 쉽지 않았지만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맞벌이였지만 사치를 부리지 않았고 외식은 한 달에 한 번 명절 때 고향 가는 게 전부였습니다. 여행도 거의 가지 않았으며 가족 여행이라고 해봤자 강릉이나 경주 정도였습니다. 딸 둘을 키웠는데 첫째는 간호학과를 나왔고 둘째는 교대를 졸업했습니다. 등록금은 학자금 대출 없이 우리가 다 냈으며 한 학기에 삼백만 원씩, 일 년이면 육백만 원씩 나갔지만 적금을 깨가며 댔습니다.
나는 그게 자랑스러웠고 부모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빚 없이 살았습니다. 카드값은 한 번도 밀린 적이 없었고 대출은 아파트 담보 외에는 받아본 적이 없었습니다. 정년까지 채웠고 포상도 두 번 받았는데 모범 공무원 표창이었습니다. 퇴직할 때 교장 선생님이 악수를 청하며 나에게 고생했다고 말했고 삼십오 년 동안 한 번도 사고 없이 학생들을 가르쳤다고 말했습니다. 교사로서 성실하게 살았으며 퇴직금은 팔천만 원이 나왔고 예금 통장에는 사천만 원이 있었습니다. 아파트는 이미 완납한 상태였기에 나는 노후 준비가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연금도 나왔고 건강도 괜찮았기에 그때는 정말 그렇게 믿었으며 망할 이유가 없어 보였습니다. 퇴직하고 일 년이 지났을 때 나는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매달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속도가 생각보다 빨랐는데 관리비, 식비, 병원비, 경조사비 등 나가는 건 많았지만 들어오는 건 연금뿐이었습니다. 한 달에 백구십만 원, 아내 몫까지 합쳐도 삼백만 원이 안 됐기에 이 돈으로는 이십 년을 버틸 수 없다는 계산이 나왔습니다. 나는 밤마다 계산기를 두드렸고 물가는 오르는데 연금은 그대로여서 불안했습니다. 교직원 모임에서 만난 선배가 부동산 이야기를 꺼냈는데 그는 퇴직 후 상가에 투자해서 매달 월세를 받고 있다고 했습니다. 얼굴에 여유가 있었기에 나는 관심이 생겼습니다. 원룸도 생각해 봤지만 수익률이 낮았고 상가는 달라 보였습니다. 선배는 나에게 아는 중개인을 소개해 줬으며 믿을 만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중개인은 역세권 소형 상가를 보여줬는데 지하철역에서 도보 삼 분 거리였고 상권이 검증된 곳이라고 했습니다. 유동인구가 많고 주변에 오피스텔이 즐비했으며 직장인들이 많아서 장사가 잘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매물 가격은 일억 이천만 원이었고 현재 세입자는 치킨집으로 월세는 백이십만 원으로 계약되어 있었습니다. 나는 계산기를 두드렸는데 연 수익률이 십이 퍼센트로 나왔고 은행 적금 금리가 삼 퍼센트였던 시절이라 네 배나 되는 수익이었습니다.
중개인은 상가가 원룸보다 안정적이라고 설명했는데 권리금이 있어서 세입자가 함부로 나가지 않는다고 했으며 장사가 되는 곳은 계속 장사를 한다는 논리였습니다. 나는 그 말이 합리적으로 들렸고 원룸은 학생들이 드나들지만 상가는 사업자가 들어온다고 생각했기에 더 안전해 보였습니다. 계약서도 보여줬는데 현재 세입자는 이 년째 월세를 밀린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아내와 상의했을 때 그녀는 걱정하며 정말 괜찮을까요? 하고 물었지만 반대하지는 않았습니다. 나는 은행에 가서 대출 상담을 받았고 육천만 원까지 가능하다는 답을 들었습니다. 퇴직금 팔천만 원, 예금 사천만 원, 대출 육천만 원을 합치면 일억 팔천만 원이 되었고 상가 가격 일억 이천만 원을 내고도 육천만 원이 남아 딱 맞아떨어졌습니다. 나는 그게 운명이라고 생각했으며 욕심을 부린 게 아니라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믿었고 계산이 맞아떨어졌기에 계약서를 쓰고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날 밤 나는 잠을 설쳤지만 후회하지는 않았고 오히려 안도감이 들었으며 노후가 해결됐다고 생각했습니다. 계약하고 석 달이 지났을 때였는데 월세가 들어와야 할 날이었지만 통장에 입금이 없었습니다. 나는 세입자인 치킨집 사장에게 전화를 걸었고 그의 목소리는 지쳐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요즘 장사가 안 돼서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안 될까요? 나는 일주일만 기다려 보겠다고 했는데 처음 있는 일이니까 이해해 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지만 월세는 들어오지 않았고 다시 전화를 걸자 그는 정말 죄송합니다. 배달 주문이 뚝 끊겼어요. 이번 달까지만 기다려 주시면 밀린 거 한꺼번에 드릴게요 라고 했습니다. 나는 어쩔 수 없이 기다렸지만 한 달이 더 지나도 월세는 여전히 들어오지 않았고 이제 두 달치인 이백사십만 원이 밀렸습니다. 세입자가 먼저 연락을 해왔는데 사장님 정말 죄송한데 저 이거 못하겠습니다. 권리금 돌려주시면 나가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나는 당황해서 계약서를 다시 펼쳐봤지만 권리금 반환 조항은 없었고 계약서에 그런 내용은 없는데요 라고 말했습니다. 아니, 그래도 사람 사는 거 아닙니까? 제가 장사를 못하면 나가야죠. 권리금은 당연히 돌려받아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나는 중개인에게 여러 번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았고 문자로 급한 일입니다. 연락 주세요 라고 보냈지만 답장은 오지 않았습니다.
사흘 뒤에야 짧은 답장이 왔는데 요즘 바빠서요. 당사자끼리 해결하세요 라는 게 전부였습니다. 나는 선배에게 전화를 걸었고 그냥 내보내세요. 안 나가면 더 골치 아픕니다 라는 조언을 들었습니다. 결국 세입자는 나갔고 권리금은 한 푼도 못 받았으며 밀린 월세 이백사십만 원도 받지 못했습니다. 상가는 비었고 비어있는 상가를 보러 갔을 때 셔터가 내려져 있었습니다. 안을 들여다봤더니 튀김기와 냉장고가 그대로 있었는데 치킨집이 남기고 간 흔적이었습니다. 중개인에게 다시 연락해서 새 세입자를 구해달라고 했더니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시간 좀 걸릴 겁니다 라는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세 달이 지났지만 상가는 여전히 비어 있었고 관리비는 매달 삼십만 원씩, 대출 이자는 매달 이십오만 원씩 나가서 한 달에 오십오만 원이 빠져나갔습니다. 석 달이면 백육십오만 원이 되었고 통장 잔고가 빠르게 줄어들었습니다. 나는 스스로를 다독이며 다음 세입자는 괜찮을 거야. 이번이 운이 나빴을 뿐이야 라고 믿고 싶었습니다. 첫 번째 경고였지만 나는 무시했습니다. 석 달 만에 새 세입자가 들어왔는데 네일샵을 하는 젊은 여성 사장이었고 중개인이 전화를 해서 조건이 있습니다. 보증금을 좀 깎아주셔야 할 것 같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내가 얼마나요? 라고 묻자 천만 원 받으시려고 했죠? 오백만 원만 받으세요. 요즘 장사 시작하는 사람들이 목돈이 없어요 라는 답이 돌아왔습니다. 나는 망설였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고 일단 들어와야 월세라도 받는다는 생각에 오백만 원으로 계약했습니다. 월세는 제때 들어왔기에 나는 안도하며 이번엔 괜찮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육 개월이 지났을 때 네일샵 사장에게서 전화가 왔는데 사장님 죄송한데요. 저 이거 접으려고요. 손님이 너무 없어요. 하루에 두세 명밖에 안 와요 라고 했습니다. 나는 또다시 당황해서 그래도 계약 기간이 남았잖아요 라고 말했지만 알아요. 근데 적자가 너무 심해서 못 버티겠어요. 다음 달까지만 월세 드리고 나갈게요 라는 단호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또 나갔고 보증금 오백만 원을 돌려줬으며 상가는 다시 비었습니다. 중개인에게 연락해서 또 세입자 구해 주셔야 할 것 같은데요 라고 했더니 알겠습니다. 근데 요즘 정말 안 됩니다. 상가 공실이 너무 많아요 라는 의욕 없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두 달이 지나서 세 번째 세입자가 나타났는데 옷 가게를 하려는 사십 대 중반 여성이 상가를 보러 와서 인테리어가 너무 낡았네요. 이거 고쳐야 하는데라고 말했습니다. 중개인이 나를 쳐다보며 사장님, 인테리어 좀 지원해 주시면 안 될까요? 안 그러면 안 들어온대요 라고 했고 나는 계산을 해봤습니다. 인테리어 비용이 오백만 원 정도 들 것 같았고 예금 통장을 확인하니 이천오백만 원이 남아 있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할게요 라고 하고 오백만 원을 들여서 벽지를 바르고 조명을 바꿨습니다. 옷가게가 문을 열었고 처음 몇 달은 월세가 제때 들어왔기에 나는 이번엔 제대로 된 사업자가 들어왔다고 안심했습니다. 육 개월이 지나자 월세가 밀리기 시작했고 전화를 걸자 죄송해요. 재고가 안 팔려서요. 다음 달에는 꼭 드릴게요 라는 말이 돌아왔습니다. 한 달이 더 지났지만 여전히 월세는 들어오지 않았고 또 전화를 걸자 정말 죄송한데 저도 못 버티겠어요. 나갈게요 라는 답이 돌아왔는데 일 년도 못 버텼습니다. 공실이 반복될 때마다 손실이 쌓였는데 권리금 손실, 인테리어 비용, 중개 수수료, 공실기간 관리비와 이자를 계산해 보니 이 년 동안 삼천만 원 이상이 날아갔고 월세 수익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예금 통장은 거의 바닥났고 오백만 원만 남았습니다. 아내가 일을 나가기로 하고 마트 계산대 일을 시작했는데 월급은 백이십만 원이었습니다. 내가 일해야겠어요. 이러다간 우리 굶어요라는 아내의 얼굴은 지쳐 있었고 예순한 살의 나이에 계산대에 서는 아내를 보며 나는 말을 잃었습니다. 대출 이자가 밀리기 시작했는데 매달 이십오만 원씩 내야 하지만 통장에 돈이 없었습니다. 은행에서 전화가 와서 고객님, 대출 이자 연체되셨는데요. 빨리 납부해 주셔야 합니다 라고 했고 나는 큰딸에게 전화를 걸었는데 손이 떨렸습니다. 은지야, 아빠 목소리 들리니? 네, 아빠. 무슨 일이세요? 저기 아빠가 좀 어려운 상황이라 오백만 원만 빌려줄 수 있겠니? 전화기 너머로 긴 침묵이 흘렀고 알겠어요. 계좌 알려주세요 라는 딸의 목소리에는 한숨이 섞여 있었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 한참을 앉아 있었는데 삼십오 년 동안 등록금 대주고 키운 딸에게 손을 벌렸습니다.
대출 이자 연체가 석 달째 이어졌고 은행에서 계속 전화가 왔지만 나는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육 개월째 되던 날 은행에서 우편물이 왔는데 지점 방문 요구 통지서로 기한 내에 방문하지 않으실 경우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고 나는 은행에 갔습니다. 창구 앞에 앉자 젊은 직원이 서류를 넘기며 고객님, 연체가 육 개월째입니다. 이제 담보 처분 절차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는 고개를 숙이고 한 달만 한 달만 더 기다려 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지만 어려우실 것 같은데요. 이미 육 개월이나 지났습니다. 라는 직원의 얼굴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창구 유리 너머로 다른 사람들이 줄 서 있는 게 보였고 그들이 나를 보고 있는 것 같았는데 예순네 살의 남자가 은행 직원 앞에서 고개를 숙이고 사정하고 있었습니다. 상가를 팔기로 결정하고 급매로 내놓았으며 부동산에 올렸습니다. 가격을 낮춰야 팔립니다. 라는 중개인의 말에 따라 구천만 원으로 올렸지만 한 달이 지나도 문의가 없었습니다. 팔천만 원으로 내렸지만 두 달이 더 지나도 여전히 팔리지 않았고 칠천오백만 원까지 내리세요. 안 그러면 못 팔아요 라는 중개인의 말대로 칠천오백만 원에 내놓았는데 일억 이천만 원에 샀던 상가로 사천오백만 원 손해였습니다. 결국 칠천오백만 원에 팔렸고 은행 대출 육천만 원을 갚고 나니 손에 남은 돈은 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퇴직금 팔천만 원, 예금 사천만 원, 인테리어 비용, 공실 손실, 중개 수수료를 모두 합치면 오천만 원 이상이 날아갔는데 이 년 동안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끝나지 않았고 은행에서 다시 연락이 와서 아파트 담보 대출 건인데요. 이것도 연체가 시작됐는데 어떻게 하실 건가요? 라고 물었습니다. 아파트 담보 대출로 십오 년 전에 다 갚았다고 생각했는데 상가 살 때 추가로 이천만 원을 더 빌렸던 게 기억났고 그것마저 갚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압류 절차 들어갈 수 있습니다. 라는 은행 직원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잠을 잘 수가 없었고 밤마다 악몽을 꿨는데 은행 직원 얼굴, 빈 상가 셔터, 독촉 전화 벨소리가 꿈속에서 반복됐습니다. 새벽 세 시에 깨면 다시 잠들지 못했고 체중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만에 삼 킬로그램, 두 달 만에 오 킬로그램, 석 달 만에 십 킬로그램이 빠져서 거울을 보니 다른 사람 같았습니다.
병원에 갔더니 의사가 당뇨 수치가 높으시네요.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어요? 라고 물었지만 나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딸들에게 다시 손을 벌렸는데 큰딸에게 전화를 걸어 은지야, 아빠야 라고 하자 네, 아빠라는 답이 들렸습니다. 저기 아빠가 정말 미안한데 이천만 원만 더 빌려줄 수 있겠니? 라고 하자 긴 침묵이 흘렀고 아빠, 대체 무슨 일이에요? 지난번에도 오백만 원 빌려드렸잖아요 라는 딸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아빠가 잘못했다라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고 둘째에게도 전화를 걸어 수진아, 아빠 좀 도와줄 수 있겠니? 천만 원만이라고 하자 전화기 너머로 딸의 한숨이 들렸습니다. 전화를 끊고 아내와 마주 앉았을 때 아내가 내가 말렸잖아요. 그때 내 말 들었으면 이런 일 없었어요 라고 높아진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선배 말만 믿고 중개인 말만 믿고 계산기만 두드리고 나는 처음부터 불안했다고요 라는 말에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벽만 바라봤습니다. 아내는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고 우리는 그날 밤 삼십오 년 결혼 생활에서 처음으로 크게 싸웠습니다. 교직원 모임에서 연락이 왔지만 나는 나갈 수가 없었고 상가 이야기를 소개해준 선배에게서 전화가 왔지만 받지 않고 전화를 차단했습니다. 동네에서 아는 사람을 마주쳤을 때는 고개를 숙이고 골목으로 돌아서 도망쳤는데 체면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아파트를 전세로 전환하기로 하고 전세금 일억 원을 받아서 은행 빚을 갚고 딸들에게 빌린 돈을 갚았지만 남은 돈은 없었습니다. 이삼십 평에서 살던 우리 가족은 십오 평 투룸 월세로 이사했고 이사 당일 이삿짐 센터 직원들이 짐을 나르는 걸 지켜보며 눈물이 났습니다. 교직원 공제회 적금을 해지했는데 삼십오 년간 불입한 돈으로 노후 의료비를 대비하기 위해 모아둔 마지막 보루였습니다. 해지 서류에 서명하는데 손이 떨렸고 삼십오 년이 일 년 만에 증발했습니다. 이사 후 첫날 밤이었습니다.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았고 텔레비전도 켜지 않았습니다. 작은 방 안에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만 들렸는데 그 소리가 삼십오 년을 통째로 비웃는 것 같았습니다. 지금 나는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일하며 월급 백오십만 원을 받고 아내도 같은 단지에서 청소 일을 하며 백오십만 원을 받아서 우리 둘이 벌어서 삼백만 원이 됩니다.
저축은 하지 못하고 연금에만 의존해서 생활하는데 퇴직 전에 살던 이삼십 평 아파트는 이제 남의 집이 되었고 지금 사는 곳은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육십만 원인 십오 평 투룸 월세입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는 습관은 그대로인데 교사 시절 삼십오 년 동안 몸에 밴 습관이기 때문입니다. 관리사무소 유니폼을 입고 출근해서 민원 전화를 받고 택배를 분류하고 쓰레기장을 청소하며 단지 순찰도 돕는 게 예순네 살의 나이에 하는 하루 일과입니다. 가끔 옛날 제자들을 마주치면 선생님 하고 반갑게 인사하지만 나는 고개만 숙이는데 그들 앞에서 관리사무소 직원으로 서 있는 게 민망하고 부끄럽기 때문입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라고 그들이 물으면 응, 그냥 이렇게 지낸다라고 짧게 대답하고 자리를 피하는데 그 이상 이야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딸들과는 명절에만 연락하는데 자주 연락하지 못하는 건 큰딸 은지가 결혼해서 아이가 둘인 손주들을 보러 가고 싶지만 선뜻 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얼굴을 보기가 민망하고 돈을 빌렸던 기억이 자꾸 떠올라서 전화할 때마다 딸이 아빠 건강은 괜찮으세요? 라고 물으면 응, 괜찮다라고 대답하는 게 전부이며 돈 얘기는 나오지 않지만 사위가 나를 보는 눈빛이 달라진 게 느껴지고 예전처럼 편하지 않습니다. 둘째 수지는 내가 걸었던 길을 걷는 교사인데 가끔 아빠, 이번 주말에 시간 되세요? 라는 문자가 오면 나는 아빠는 바빠서 힘들 것 같다라고 대답하지만 거짓말입니다. 시간은 있지만 만나기가 불편하고 딸 앞에서 무슨 얘기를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노후를 준비하려다 노후 자체를 날렸는데 삼십오 년을 성실하게 살았지만 이 년 만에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 계산기를 두드리며 합리적이라고 믿었던 선택이 독이 됐고 연 수익률 십이 퍼센트라는 숫자만 봤지만 공실 리스크는 보지 못했으며 세입자가 나가면 어떻게 되는지, 권리금 분쟁이 생기면 어떻게 되는지 몰랐습니다. 만약 당신도 지금 퇴직금이나 목돈을 손에 쥐고 투자를 생각하고 있다면 제발 계산기만 믿지 마시고 수익률 십이 퍼센트라는 숫자보다 중요한 건 그 돈이 실제로 통장에 들어오느냐입니다.
월세 백이십만 원이 보장된다는 말을 믿지 마시고 세입자는 언제든 나갈 수 있으며 공실은 언제든 생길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숫자는 거짓말하지 않지만 사람은 거짓말합니다. 중개인은 검증된 상권입니다. 유동인구 많습니다. 세입자 안 나갑니다. 라는 좋은 말만 하지만 모두 거짓말이었고 소개해준 선배도 자기 경험만 말했는데 자기는 운이 좋았던 것 뿐입니다. 세입자도 처음에는 잘한다고 하지만 장사가 안 되면 바로 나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이 가장 큰 거짓말을 하는데 나는 다를 거야. 이 정도 준비하면 괜찮을 거야. 다음엔 잘 될 거야 라는 말을 나는 스스로에게 계속했습니다. 첫 세입자가 나갔을 때도, 두 번째 세입자가 나갔을 때도, 세 번째 세입자가 나갔을 때도 다음엔 괜찮을 거야 라고 믿었지만 거짓말이었습니다. 나는 그걸 너무 늦게 알았고 이미 모든 게 무너진 뒤였습니다. 당신은 제발 내 전철을 밟지 마시고 퇴직금은 다시 모을 수 없으며 삼십오 년이 일 년 만에 사라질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투자하기 전에 백 번 생각하시고 계산이 맞아떨어진다고 해서 현실도 그렇게 되는 건 아닙니다. 지금 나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관리사무소로 출근해서 민원을 받고 쓰레기를 치우고 집으로 돌아오는 게 내 하루입니다. 후회는 하지만 돌이킬 수는 없고 그저 남은 시간을 버티며 살 뿐입니다.